먼저 오늘 아침 들어온 주류 신문들부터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월스트리트 저널입니다. 2015 이란 핵합의 6강에 속하는 유럽의 프랑스와 영국, 독일 등 3국은 이란의 합의 위반이 심해지고 있다며 합의의 분쟁 해결 조항을 발동시켰다는 소식을 일면 탑기사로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란 핵 합의 분쟁 해결 조항을 발동하면 합동위원회를 설치해 최소한 2주 동안 해결을 위한 장관급 협상을 하게 되는데요. 대화로 분쟁이 해결되지 않게 된다면 유엔 제재로 이어지게 됩니다. 신문 상단 오른편 보겠습니다. 미국 내 대형 은행들 좋은 결과를 발표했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게재됐는데요. 금리가 하락해 대출 수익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최대 은행들의 수익이 오히려 증가하는 등 은행들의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신용카드 사업 또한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JP모건과 시티그룹은 지난해 4분기 홀리데이 시즌까지 맞물려 신용카드 소비량이 증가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주택담보대출 또한 1년 전보다 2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자, 여기에 미중 무역전쟁 장기화로 기업들의 성장 위축 우려가 커졌지만 일단 중국과의 무역전쟁이 끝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미국 경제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완화되고 은행 사업들이 앞으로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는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네, 계속해서 신문 중앙 보겠습니다. 심장병이 돌아오다라는 기사 제목으로 45살 이상 64살 사이 사람들의 심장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전국 도시들에서 증가세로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콜로라도 스프링스 심장병 전문의들은 고혈압과 불규칙한 심장박동, 심장마비 등의 심장질환으로 인한 중년층의 사망률이 치솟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신문에 따르면 콜로라도 로키 산맥 동쪽에 위치한 대도시죠. 콜로라도 스프링스와 포트 콜린스, 그릴리 등에서 사망률이 거의 25% 정도로 가장 큰 증가세를 보였다고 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사망률 증가 상위 10위권에 든 다른 대도시 보겠습니다. 켄터키주 렉싱턴 파에트 카운티, 뉴저지주 애틀랜틱 해먼튼 카운티와 워싱턴 캐너윅 리치랜드 카운티 등인데요. 자, 이러한 연구 결과는 심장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이 보편적이고 다루기 어렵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약물, 그리고 과음이나 스트레스, 운동 부족과 심지어 유전적 요인까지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이 심장질환 발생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이 전문가들은 몸 상태가 좋다 생각되더라도 가슴이나 요통이 심하게 올 경우 곧바로 병원을 찾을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요. 패스트푸드 등으로 인한 식습관 또한 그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특히 2018-2019 회계연도 초등학생 4분의 1 이상이 과체중 또는 비만 상태였으며 19.2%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규칙적으로 야채를 섭취하며 식단을 잘 관리해 줄 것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신문 하단에는 미중 무역전쟁 휴전에도 기술 냉전은 진행 중이다라는 기사가 또 게재됐습니다. 오늘 미중 간의 1단계 무역 합의 서명에도 불구하고 정보기술 IT를 둘러싼 냉전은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특히 중국 IT 업체 화웨이를 향한 압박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보인다는 지적인데요. 미 행정부는 물론 연방의회 차원에서도 화웨이를 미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대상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자, 이에 따라 오늘 1차 합의로 일부 중국산에 대한 관세는 다소 줄어들겠지만 중국 IT에 대한 압박은 계속되면서 미국의 정책이 자칫 불협화음을 낼 수도 있다라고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 보겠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어제 저녁 열렸던 민주당 경선 TV 토론회 소식을 일면 탑소식으로 다뤘습니다. 아이오와주 코커스를 한 달여 앞두고 어제 열렸던 TV 토론회, 이번까지 7번째 열렸던 TV 토론, 어제는 이제 경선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런가요? 경선 주자들 간에 눈에 띄는 신경전이 이어졌습니다. 시작 전 악수도 제대로 하지 않은 후보들, 상대방 흠집내기에 급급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잠시 뒤 전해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신문 상단 오른편 보겠습니다. 연방 하원이 오늘 상원에 TRUMP 탄핵안을 상정한다는 소식을 게재했는데요. 오늘의 주요 소식이 아닌가 싶어집니다. 계속해서 신문 하단 보겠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도 월스트리트 저널과 마찬가지로 미중 1단계 무역 합의 소식을 다뤘지만 월스트리트 저널과는 달리 이번 1단계 합의로 수많은 미국 내 기업들이 다소 한숨을 돌리게 됐다라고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잠시 뒤 인사이드 USA에서 좀 더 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계속해서 LA타임즈입니다. 호주에서 발생한 최악의 산불로 동물들의 종말이라는 기사 제목처럼 불길 속에 숨진 수많은 동물들의 처참한 모습을 일면 탑사진으로 게재하며 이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산불이 지난 몇 달 동안 계속되면서 야생동물 무려 10억 마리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호주의 상징적 동물인 코알라는 멸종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이 동물들의 종말이라는 표현을 쓰게 된 것인데요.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지적입니다. 자, 그 이유는 원래 고온 건조한 이 호주의 여름에 산불이 자주 발생하긴 하지만 이번엔 해수면 온도가 올라가면서 기온이 유례없이 치솟았고 이처럼 기후변화로 이 고온 현상이 지속되는 바람에 이번 산불이 오는 3월까지 계속될 것이라는 비극적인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LA타임즈는 이 밖에도 일면 주요 기사로 연방 하원에서 결의된 TRUMP 탄핵소추안의 상원 송부와 어제 있었던 민주당 경선 소식 등도 함께 다뤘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신문 하단에 눈길을 끄는 기사가 하나 게재됐습니다. LA 경찰국 LAPD의 거짓 갱 멤버 스캔들이 확대된다라는 기사가 눈에 띄는데요. 얼마 전 2019년 초입니다. LAPD로부터 아들이 갱단 멤버라는 내용의 편지를 받은 한 어머니가 이의를 제기하며 조사에 착수한 뒤 LAPD 경관들이 허위 자료 제출 혐의로 현역에서 해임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 USKN 방송을 통해서도 전해드렸는데요. 이 경관의 bodycam에 녹화된 영상과 경관들에 제출된 자료의 내용이 맞지 않았던 것입니다. 초반에는 두세 명의 경관에 집중되었던 이 조사가 점점 더 많은 경관들을 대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경찰 측은 bodycam에 기록되어 있는 것과 일치하지 않는 서류 내용 사례가 여러 건 발견돼 이 스캔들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LA 카운티 관할 검찰청 법무시스템 부서에 따르면 현재 약 10여 명의 경관들이 현장에서 배제돼 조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시민을 보호해야 될 경찰이 시민을 갱단으로 둔갑시키고 있다는 사실에 그 충격 여파는 커지고 있습니다.